네. 오늘 65절부터 80절까지를 함께 읽었는데요. 시편 119편은 8절씩 한 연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오늘 본문은 아홉 번째 연과 10번째 연에 해당되는 본문입니다. 다른 구절도 다 마찬가지이지만 오늘도 성경 본문을 보시면 모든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말씀, 주의 계명, 주의 율례, 주의 법도 등으로 표현은 다르지만 말씀을 주제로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염두에 두시고 이제 본문을 보겠습니다. 먼저 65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또 68절에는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면 선하신 분이고 우리를 선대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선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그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고 그 행하신 일은 주의 종, 주의 백성을 선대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선하신 하나님, 내게 좋은 명철과 지식을 가르치시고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는 나를 선대하고 친절하고 웃어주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 어떤 분은 인사도 안 하고 나에게 좋은 말이라곤 한마디도 하지 않고 또 바라보는 시각이 악의적인 태도를 가지고 힘들게 하는 사람도 있기 마련입니다만 우리 하나님은 항상 나를 선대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때로 내가 고통스러울 때는 하나님이 마치 안 계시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지금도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러면 왜 선대하신다는 하나님께서 내게 고난을 주시고 마음에 고통을 주시는가? 그것은 그 고난이 내게 꼭 필요한 유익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선대하시는데 그 과정 속에서 내가 느끼기에 평탄한 길이 아닌 것 같이 느낄 때가 있습니다. 로마서 8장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때 모든 것이란 내게 편안한 것, 불편한 것, 내가 원하는 것, 원치 않는 것 다 포함하는 것입니다.
생각지 못했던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겪고 있지만 이것도 하나님이 나를 선대하시는 방법이구나. 아, 이걸 통해서 나를 양육해 가시고 나를 성장시켜 가시는구나. 이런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명철을 얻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는 지식을 우리는 계속해서 경험으로 축적해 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본문 67절에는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또 71절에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고난도 내게 허락하시는데 그것도 주님이 하시는 선한 일입니다. 내가 고난을 당하기 전에는 그것이 옳은 줄 알고 내 고집과 내 생각과 내 주장대로 그릇 행하였으나 내가 고난을 당하고 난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인도하신 그 일이 선이라는 것을 시인은 확실하게 깨닫게 되었으며 그리하여 고난을 통해서 주의 말씀을 지키게 되었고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중에 보시겠지만 시편 119편 143절에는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서 5장에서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된 것이라고 환난 중에 즐거워함을 잘 요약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사도 바울은 전도 여행 중 빌립보 감옥에 갇혀서 매를 맞았고 그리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하여 감옥을 지키는 간수의 집안 모두를 구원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셨고 결국은 그 고난이 유익한 것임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또 그는 나중에 로마까지 가기 위해서 죄수의 신분으로 힘들고 어려운 여정으로 로마행 배를 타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27장에서는 여행 중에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일어나서 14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해도 별도 보지 못한 채 엄청난 고난을 겪었으며 배 안에 탄 모든 사람이 절망 속에서 그 긴 시간을 견뎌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큰 풍랑을 통해서 생각지도 못했던 멜리데라는 섬에 들어가게 되고 그가 독사에 물리게 되었지만 물려도 죽지 않는 모습과 그 섬의 지도자 보블리오의 부친의 질병을 낫게 하는 역사를 통해서 그 지도자의 온 집안이 예수님을 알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유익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엄청난 고난이 하나님과 바울에게 유익이었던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도 베드로전서 4장 13절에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본문 73절 74절입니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를 창조하시고 나를 만드신 하나님의 손을 이렇게 감각적으로 느끼는 삶, 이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원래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물리적인 손도 발도 없으시지만 우리는 마치 주의 손길을 피부로 느끼는 것처럼 주의 사랑과 긍휼과 자비와 은혜도 마치 어머니의 품속에서 그 사랑을 느낀 것처럼 주의 손길을 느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새로 오시는 초신자들도 주의 손길을 느끼고 깨닫도록 도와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초신자들이 주님을 어떻게 제대로 만나게 할 것인가를 많이 고민해야 되겠지만 우선적으로 주의 말씀, 주의 계명, 주의 율례를 통해서 주님을 제대로 만나게 해야 됩니다. 신앙생활 하다가 시험에 들고 교회와 주님과 등져버리는 일들이 있는데 이분들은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주의 손길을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만났을 때, 고난 중에 있었을 때, 그때 그 위기를 내가 어떻게 견뎌냈는가 봤더니 주님의 손이 그때 나를 꼭 잡고 계셨구나. 이것을 깨달으면 내 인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믿음 생활 하시면서 주님의 손을 제대로 붙드시길 바랍니다. 본문 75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말씀하고 있는데요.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주의 심판은 의롭습니다. 주님은 절대로 잘못 판단하지 않습니다. 편견을 갖지도 않습니다. 옳고 그름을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유일한 기준은 오직 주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불의함이 없으십니다. 그런데 또 다른 성품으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사랑하시고 격려하시는 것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를 바로잡아 주십니다. 성실 의무라는 것이 있습니다. 성실 의무. 남편은 아내에 대해서 성실할 의무가 있고 아내는 남편에 대해서 성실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그 연약함 때문에 가끔은 불성실하게 행할 수가 있습니다. 결혼할 때는 모든 증인들에게 남편과 아내로서 성실할 것을 약속하였지만 얼마 안 가서 성격 차이니 나하고 안 맞느니 비상금이라는 명목하에 비밀 주머니를 만든다든지 하면서 서로 속이다가 들켜서 사내 못 사내 하는 사례들이 있잖아요. 인간은 그 성실함을 죽을 때까지 서로가 만족스럽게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가끔은 부모로서 그의 자녀에 대해서도 그 성실함을 포기해버릴 때가 있습니다. 아유, 그만하자. 내가 말한다고 저 녀석이 듣겠어? 됐다, 됐어. 그만하자. 그리고 포기해버리기도 하고 도저히 설득을 해도 안 될 것 같은 사람에게는 이거 자꾸 설명하고 설득해봐야 뭘 소용이 있겠어. 내 입만 아프지. 그러고는 포기해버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온전하게 성실하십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이란 뭐냐 하면 우리가 잘못 가지 않도록 온전하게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잘못 가면 그 자녀를 징계를 통하여 괴롭게 하더라도 바로잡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성실하심으로 사람을 바로 잡아가신 모습을 성경에서 분명히 볼 수 있는데요. 혈기가 넘치던 모세를 광야의 목자 생활을 통하여 온유한 사람으로 바꾸었습니다. 거짓말쟁이 야곱을 환도뼈를 부러뜨려서라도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물고기 잡던 어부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세금을 징수하던 세리를 주님의 복음 전하는 제자로 변화시켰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그 사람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이란 나를 그냥 지켜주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게 만드시기 위해서 때로는 고통과 괴로움에 노출시키십니다. 우리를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집어넣기도 합니다. 그런 하나님을 이 시인은 알고 그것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78절로 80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려 뜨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만한 자들은 나를 지속적으로 넘어지게 하고 거짓으로 나를 수치를 당하게 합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주의 법도를 입으로 묵상하고 외우며 살아가는 나는 결국 그들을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자를 주님의 손으로 꽉 붙들어 준 사람을 누가 이기겠어요? 악한 자들은 그 교만함과 악한 방법을 가지고 선한 자들을 짓밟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끝까지 주의 손을 붙잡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는 사람을 절대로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본문에서 우리는 두 가지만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첫째는 71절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예수를 믿다가 고난이 오면 하나님께서 나를 단련하셔서 더 큰 축복을 주시는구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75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항상 주님은 의로우신 판단으로 우리를 심판하시고 그 성실하심이 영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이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삶을 꼭 이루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를 항상 지켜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늘 평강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우리를 징계하시더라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느끼며 하나님의 도를 떠나지 않는 우리의 인생이 되도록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